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BMW 530i 차량 입고되었고요. 장착한 모델은 에코파워 캡과 에코파워팩 13C 모델 장착해드렸습니다. 트렁크 공간을 100% 사용할 수 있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장착 위치는 트렁크 카바 아래쪽에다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에코파워캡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마이너스만 연결하시면 작업은 완료되시는데, 여기 보시면 IBS 센서가 있는 차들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 마이너스 접지 단자 부분에다 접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에코파워 캡을 장착하시게 되면 차량 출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연비 절감, 그리고 사운드 음질 개선, 급발진 예방, 에어백 미작동 예방 등 모든 전기장치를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벨크로 테이프와 스폰지를 이용해서 작업을 해드렸기 때문에 탈부착이 용이하게끔 시공을 해드렸고요. 정과장님, 시동 한 번만 다시 켜주세요. 정과장님, 네. 시동 한 번만 다시 켜주세요. 네. 그리고 13V 이상이 되면 LED가 깜빡깜빡거리고 13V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LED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에코파워팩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에코파워팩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배터리에다 직결을 해드리는데요. 지금 캡하고 같이 장착을 하셔서 같이 이제 빈 단자를 이용해서 이제 에코파워팩 배선을 이렇게 해드렸고요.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독일 테사의 폼 테이프를 이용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흡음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배터리에서 제일 가까운 부분에 ANS 휴즈를 설치를 해드려서 과전류, 과부하, 쇼트가 났을 때 휴즈에서 먼저 끊어지게끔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아까 사진에서 보셨던 바와 같이 이쪽 안쪽 커버 안쪽에다가 13C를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에코파워팩은 320mAh 기준으로 약 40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고 충전 시간은 40분에서 50분 정도 소요되십니다. 에코파워팩은 현대해상 5억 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 한국 KC 인증, KN41 내성 인증, 미국 FCC 인증, 유럽 CE 인증까지 받은 국내 최고급 배터리입니다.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씩 떨어지고요. 13% 떨어져요. 어떤 경우냐면 시동을 켰을 때.